제가 팔십오 년도에 여기 날아왔을 때 이 증남면 쌀을 안 먹었어요. 막 피부병이 막 걸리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 수원, 수원시에서 썩은 물이 내려와서 그 바람에 수원시에서 부랴부랴 하수종말 처리장을 황계동에서 화성시하고 협의를 해서 어, 태안권역을, 어, 황계동 이쪽을 어, 수원시 하수종말 처리장에서 처리해주는 조건으로다가 하수종말 처리장을 만들었던 거예요. 근데 지금 문, 거기에서 이 증남까지는 괜찮은데 이 증남도 문학리서부터 지금 이 항구지천 옆으로 가면은 관리천이라는 게 있어요. 향남 동호리. 향남 동호리 이쪽으로 가면은 그 관리천이라고 있고, 그 다음에 어디가 있냐면 양감면에 대양천이 있어요. 이게 다행인 게 이게 화성, 저 남양호로 안 들어가고 평택호로 흘러 들어가요. 근데 평택, 여기서 평택호까지의 하천 수계 길이는 한 오십 킬로미터가 넘어요. 이게 자연정화가 돼가지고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됐고, 지금 발안에서는 남양호가 오염이 되는 게 하천 수계 길이가 짧아요. 그러니까 담수호에서 일 킬로미터밖에 공장들이 다 들어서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연 정화가 되기 전에 이 담수로 흘러내리는 거예요. 근데 이따 저 제가 이제 남양호 상류하면 엊그저께 치, 향남의 최은희 의원이 시정 질문했죠. 향남의 상수 침수 지역이라고. 그게 왜 사-, 남양호 상류인데 왜 침수가 되느냐? 남양호가 지금 토사로 다 쌓였, 저, 쌓였어요. 그래서 지금 남양, 저 남양호의 담수장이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농어촌공사에서 물을 마음대로 빼지를 못해요. 그러면 그 물이, 어, 남양호 물이 농, 저 농업용수가 어디로 가는 거냐면 의정읍 일대, 일대 다 하고, 장안면 일대, 향남면 월문리 일대, 그리고, 어, 향남읍 주문천리 일대를 다 돌아서 그게 남양호로 다시 오는 거예요. 그 오십 년을 넘게 그 물이 왔으니, 그 돌고 돌아서 왔으니 그 물이 얼마나 오염이 됐겠어요. 이따가 가서 남양호 가서 한번 보시면은 기가 막힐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방법은 지금 이제 퇴직이 얼마 안 남은 분들하고 얘기를 해서 대화가 안 돼요. 그럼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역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나가야 될 문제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형을 알아야 나중에라도 어떤 설계를 한다든지 화성시의 밑-, 밑그림을 그릴 때 그릴 수가 있는 거래요.
그리고 저 지금 또 환경운동연합에서 뭐 습지지구 지정해야 된다 그러는 그 저 화성호도 마찬가지예요. 화성호도 그 상류에 뭐가 있냐면 어운천이 있고요. 그 옆에 자안천이 있어요. 그 옆에 저 뭐야 저 남양으로 오면 남양천이 있고, 마도 앞에 가면은 저, 저 청원천이라고 있어요. 그게 뭐 수랑지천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청원천이라고 하고, 하고 그러는 건데, 지금은 그 화성호 수계에 있는 하수종말 처리장이 남양 하수종말 처리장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이게 비봉 자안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그 저 장안면 석포리로 해서 남양으로 저 화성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럼 거기에 오염원을 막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근데다가 거기다가 환경운동연합하는 애들은 뭐 습지지구 지정해야 된다고? 물은 썩어가는데. 지금 우리 화성시가 이 먹이사슬에 연결이 돼서 각 단체들이. 나도 처음에 환경운동연합을 만들 때 제가 초창기 멤버예요. 그래서 여기 오산시장 하던 유관진 시장님 아시죠? 얘기, 얘기 들었죠? 유관진 시장님이 화성군청에 과장을 하고 계셨어요. 그랬을 때 내가 이용근이 데리고 다니면서 환경과하고 각 기획실이고 데리고 다니면서 우리 환경, 화성시가 면적이 너무 넓기 때문에 환경 문제가 심각해, 앞으로 심각해진다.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군청 과장, 과장님들, 계장님들이 날 보고 뭐라 그러냐면, 업자가 자, 장사다 해야지 왜 그런 거 신경 쓰고 그러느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나는 광명리에서도 살아봤고 또 서울에서도 살아봤기 때문에 서울에 오, 저 구로동, 독산동, 광명리 이 안양천 오염되는 걸 보고 자랐거든요. 그래서 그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반월공단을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반월공단을 만들었을 때 그런 생각들을 못한 거예요. 바다, 바다는 자연정화가 되는데 그거 생각만 했다 뿐이지 거기다가 담수호를 만드는, 만드는 바람에 이 저 시야호가 썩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오늘 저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다녀보시면서 하시면 재밌을 거예요. 뭐 제가 아는 데까지는, 아는 데까지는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하시면서, 저는 고향이 장안면 사랑리예요. 그래서 여기가 고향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화성, 어려서 서울에 와서 자라가지고 서울에 오염되는 월곡천, 월곡동이지 하월곡동. 그 옛날에 염색단지예요. 그런 것들 오염되는 거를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이용근 의원을 데리고 화, 화성에도 환경운동연합이 하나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유관진, 오산시장 하던 유관진 씨가 어, 화성시에, 화성군의 기획실장 할 때예요. 그때 데리고 다니면서 같이 인사도 시켜주고 이런 환경단체를 만, 만, 저 육성을 해야 된다고 해놨는데, 제일 후회스러운 게 그, 이 환경단체를 육성해야 된다고 했던 게 제가 제일 후회스러운 거예요. 그게 지금 어용단체가 돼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화성이 이렇게까지 썩어가도록 환경운동연합, 내가 최초의, 나도 최초 멤버 중에 한 사람인데, 그런 거를 제대로 정리를 못하고 나왔던 게 그게 제일 후회스러운 거예요. 안민석 의원이 오산, 오산을 담당을 했고, 이쪽에 화성은 이용근이가 담당을 했고 했던 거예요. 안민석이하고 이용근이는 오산중고등학교 동창이에요. 두, 두 놈들이. 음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다녀보시면은 지금 문제는 뭐냐. 이게 증남배 보통리 저수지예요. 이게 농어촌공사 땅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 저쪽에 저 와우리, 저쪽 지금 보이는 게 와우리 아파트예요. 그리고 저쪽이 저 협성대학교 있는 쪽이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시면은 지금 저쪽 보통리라고 있어요. 여기, 여기 저 허용 건물 있는 데 있죠? 차 지나다니는데. 거기에 공장들이 수백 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 옆에 저 허용 건물 앞에 있죠? 거기에 분천리에 또 공장들이 말도 못하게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보통리 저수지가 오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모이자고 했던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. 이 보통리 저수지를 이게 지금 봉담 분들이나 와우리 분들이 이 저 기안동 이쪽 사람들이 공원이 없어요. 제대로 된 공원이. 그럼 이거를 활용을 해, 해, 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제대로 활용을 못하니까 이 저쪽 이 서남부권 이쪽 사람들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공원이 없으니까. 공원이라고 있는 게 삼봉산 아시죠? 삼봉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모이자고 한 얘기, 저, 한 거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면서 여기 이 실태를, 그리고 지금 이게 농어촌공사 땅이에요. 이 땅이. 이걸 포장을 해야 되는데 포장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농어촌공사에서도 야단을 치고 너희들 이렇게 방치하지 말고 이거를 정리를 해서 포장을 해가지고 공원, 공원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농어촌공사에서는 화성시에서 이걸 인수인계를 해가라는 거예요. 그 화성시에서 지금 이거 인수인계 해갈 만한 재정이 있느냐고요. 예산이 뭐 일조 오천억이래 삼천억이래 그래도 재정력이 그만큼 따라가 주질 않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누군가는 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줘요. 이게 앞으로 어떤 식으로 도시계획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라고 제가 오늘 여기 여러분들을 모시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이게 오염이 말도 못하게 심해요. 지금 저, 저, 뭐야, 저, 연꽃 저 있는 거 있죠? 저게 구정물에서 자라는 식, 저 식물이에요. 네, 하여튼 오늘 저하고 한번 저기 음도까지 이 서남북권을 한번 한 바퀴 돌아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 여러분들 모르시는 것도 있을 거고, 제가 여기에 고향, 고향이고, 여기서 태어나, 태어나고 한 자리이기 때문에, 뭐 이제 나이도 칠십이 넘고, 우리 마누라도 이제 뭐 칠십이 넘어서 이제, 어? 뭐 팔십이 넘으면 이제 앞으로 십 년만 있으면 우리 저 경로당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고 앉아 있는데, 앞으로 십 년 후에는 경로당 가 있을지도 몰라요. 하여튼 오늘 하여튼 저 즐겁게 한번 다녀보시자고요.
네.
예.
이게 남양으로 이사.